자, 3학년 2학기 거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책 펴보세요. 3학년 2학기 거는 58페이지고요. 자, 개념을 설명하면서 나가겠습니다. 일단 우선 원의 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현에 대해서 설명할 테니까 좀 체크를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현이 무엇인지는 아시죠? 활꼴을 만드는 이 두 현, 원과 원과 이렇게 만날 때 이걸 현이라 합니다. 현 중에서 가장 긴 현은 지름이겠죠. 오케이? 이 현이라 하고요. 이때 요걸 활꼴이라 하는데, 중요한 건 이 현에 대한 특징인데, 이 현과 이 중심과의 관계를 보겠습니다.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당연한 것들이니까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 이 현에서, 이 중심에서 이 현을 향해서 수직을 내리면 우린 여기가 2등분 된다는 거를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심에서 현을 향해 우리가 수선을 내리면 거기는 2등분 된다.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는 중심에서 수선을 내리면 현이 뭐 된다? 2등분 된다. 그래서 현이 2등분이라고 교재 체크가 되어 있을 겁니다. 오케이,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2등분의 여기에 수선을 이렇게 지나가면 당연히 중심을 지난다. 똑같은 멘트입니다. 그래서 얘는 중심을 지난다 라고도 그 원의 중심을 지난다 라고 또 이번에도 같은 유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중심을 지난다 라고 체크되어 있습니다. 뭐가 중심을 지난다고? 요거의 수직 이등분선은 중심을 지난다. 오케이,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중심을 지난다. 중심을 지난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 개념을 가지고 또 이제 어떤 거냐면, 자, 종류를 볼게요. 어떤 하나의 현이 있고 어떤 하나의 현이 있는데 그 현들의 길이가 같은 수선을 때리면 이때 이 현은 길이가 똑같습니다. 당연하겠죠. 이 현들의 길이는 똑같다. 그리고 여기는 또 2등분 되고 여기도 2등분 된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셨죠? 또 하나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돼 있으면, 삼각형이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와 여기 길이가 같은 수선에 발이 내려졌다 하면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가 같아지는 거니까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다. 현의 성질을 이용해서 약 응용한 문제들이니까 이렇게 체크할 수 있다고. 요 개념을 가지고 문제를 한번 이게 피타고라스를 좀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61페이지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61페이지 봐볼게요. 쉬운 내용이어서 이 부분을 좀 빠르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수직이고요. 여기가 5, 9, 3이면 여기가 4겠죠.
근데 수직이 내려, 중심에서 이 현을 향해서 뭐가 됐냐? 우리가 수직이 내려졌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가 같겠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도 4가 될 거고 우린 여기서까지 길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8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셨죠? 두 번째 잘 봐보자. 두 번째 문제는 61페이지 2번입니다. 또 수직이라는 표시가 또 있고 여기에 4이고 4루트 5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현을 향해서 중심에서 수선을 내렸기 때문에 여기와 여기는 같게 됩니다. 여기까지 맞지? 맞지? 당연한 거지. 어렵지 않죠? 여기와 여기는 같게 되고요. 그때 여기가 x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피타고라스로 하면 4하고 4루트 5이기 때문에 요 길이가 나올까 안 나올까요? 나올 겁니다. 요 길이가 몇 나오냐면, 자, 요놈의 제곱에서 요놈의 제곱 빼주면 여기에 64가 나오거든요. 이게 여기가 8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8이 될 거고요. 자, 그럼 여기가 8이니까 여기도 8이 되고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자, 잘 봐. 여기가 x죠. 반지름이 x입니다. 여기가 반지름이죠. 맞아요? 그럼 여기서까지도 x겠지, 그치? 그러면 친구들아, 여기의 길이 뭐가 되냐면 x-4가 되겠죠. 맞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피타고라스를 이용할 거니까 피타고라스 어떻게 되냐면 잘 봐요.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이다를 쓸 겁니다. 그래서 x 빼기 4의 제곱 더하기 64는 x의 제곱이다를 쓰시면 x값이 나오겠다. 이렇게 체크해서 x값은 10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집중하고 있죠? 그 다음에 한 장 더 넘어가겠습니다. 자, 봅시다. 자, 요게 원이 좀 잘려 있어요. 그래서 이제 원이 이렇게 그려지면, 문제 보시면 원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원이 그려지는데, 그려지고, 그때 여기에서 여기 수직이라고 돼 있을 거고요. 중심이 있겠죠. 그대로 내립니다. 이렇게. 중심에서 만나겠지, 그치? 네, 만날 것이고. 자, 여기서까지가 똑같은 방법. 얘가 똑같이 여기를 x라고 잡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럼 여기가 뭐가 될까요? x 마이너스 6이 되겠죠. 똑같은 방법이죠. 그리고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12라고 나와 있잖아요. 맞아, 안 맞아? 그럼 방금 얘와 똑같이 이거 피타고라스 이용할 수 있을까 없을까요? 있겠죠. 그럼 피타고라스 이용하시면 R값 나올 겁니다. X값 나올 겁니다. 이 X값 나오는데 여기서 우리는 이 반지름 구하라 했으니까 X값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체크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에 이 문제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문제 4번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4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천천히 봅시다. 얘를 접었어요. 이렇게. 접혔대. 자, 그러면 잘 봐.
네, 색연필 다 없네. 자, 그럼 여기에서 보시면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R이겠죠? X겠죠? 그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X잖아요. 그치? 근데 여기가 X면 여기는 2분의 X예요. 그냥 편하게. 왜? 여기랑 여기랑 똑같을 거니까. 절반 딱 접었으니까. 맞아, 안 맞아? 그럼 여기가 2분의 X고 여기가 X겠죠? 그죠? 오케이? 그리고 여기가 5루트 3일 겁니다. 왜? 전체가 절반땡이 될 거니까요. 맞죠? 그럼 피타고라스 보여요? 안 보여요? 피타고라스 문제네요, 결론은. 그래서 결론은 5루트 3, 5루트 3의 제곱 더하기 2분의 x의 제곱은 x의 제곱이다를 문제를 푸시면 x값이 나오겠다라는 문제입니다. 그 옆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5번하고 6번 이어서 바로 보겠습니다. 이걸 좀 수정해서 써보겠습니다. 자, 5번 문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5번. 5번 요 개념이었거든요. 요렇게 돼 있고 요렇게 돼 있다 합시다. 중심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까지 길이와 여기서까지 길이가 같다 할게요. 여기가 4고 여기가 4. 여기서까지 여기서까지 길이가 같아요. 그럼 당연히 현의 길이도 같겠죠. 그죠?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내리면 여기가 4루트 몇이야? 2라고 되어 있고요. 같게 연결되어 있으면 수직이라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가 같으면 수직이에요. 아시겠죠? 수선을 내렸을 때 같아지니까. 그럼 피타고라스 이용하면 여기 나오고 요놈의 절반등이니까 길이는 구할 수 있겠다. 그래서 피타고라스를 이용하는 문제다 라는 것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놈의 제곱에서 이해하셨죠? 여기를 x로 잡고 요놈의 제곱 더하기 요놈의 제곱이 요놈의 제곱이다. X값 나와요? 안 나와요? 거기에 곱하기 2 하시면 x값이 나오겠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내용들 다 이해 가십니까? 그 다음 또 하나 가볼게요. 자, 요 내용도 똑같이 여기가 55도로 되어 있어요. 이거 지금은 6번입니다. 06번 응용해서 또 갑니다. 55도야. 근데 요런 표시가 되어 있죠. 그죠? 문제 보시면 06번. 그치? 그럼 여기 이등변이니까 이등변이면 여기의 넓이와 여기의 각도와 여기 각도가 똑같겠지. 그치? 그러면 55도 빼주고 요 각도 나오니까 요 각도 하나당 뭐 180, 55 빼고 절반땡 하면 62.5도가 되겠다. 이렇게 체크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여기까지 하셨어요? 자, 좋습니다. 지금 잠깐 시간 드릴 건데요. 앞쪽으로 다시 넘어와서 개념 확인 익히기 있잖아요. 이거 빠르게 네 문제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접선까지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자, 시작.
자, 그 다음은 원의 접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원의 접선이에요. 한번 봅시다. 자, 원의 접선에 대한 내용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페이지는 65페이지입니다. 원 접선은 우선 이제 명칭을 좀 알려드리면 요게 어떤 직선과 원이 접하면 우리는 이걸 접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접한 이 점 있잖아. 여기를 우리는 접점이라고 합니다. 여기를 뭐라 한다고? 접점. 그리고 여기를 접선이라고 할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이 접점의 특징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중점이잖아. 원의 중점. 이 중점과 이 접점을 연결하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수직이 됩니다. 아시겠죠? 이런 특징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여기도 수직이 되겠죠? 맞습니까? 그리고 나서 여기서 내가 이렇게 반으로 쪼개잖아요? 오케이? 예, 그러면 결론은 여기 수직이라는 거는 약속했으니까 수직이 됐고 여기가 길이가 같죠? 맞죠? 자, 각이 같고 길이 길이 같고 여기는 공통 길이죠. 맞죠? 그럼 요 둘이는 뭐 합니까? 합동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합동이야. 합동이니까 결과론적으로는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가 같다는 게 또 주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원의 외부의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몇 개 만들어져? 두 개 만들어져. 근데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서 어떻게 된다고? 요 길이와 요 길이 있잖아요. 요 둘이는 같다야. 이해 가셨어요? 요거 좀 주된 포인트니까 좀 잘 기억하시고 요 부분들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갈 겁니다. 당연히 피타고라스 보이겠죠? 직각이니까. 그럼 반지름 있으니까 접한다 접한다 요 길이들 체크해서 문제를 좀 풀 수 있으면 좋겠다. 요 개념들을 가지고 문제를 풀 겁니다. 아시겠죠? 자, 문제 풀러 가보겠습니다. 67페이지입니다. 문제 한번 자 보시면서 혹시 의문점이 있는 친구들은 또 개인적으로 들어서 이야기해 주시거나 말해주시면 꼼꼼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잘 봐요. 자, 집중. 중심이에요. 중심이고 여기에서 이 접점이 있겠지. 무조건 접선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접점이지. 자, 접점과 중심을 연결해서 수직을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항상 문제를 볼 때 접선에 대한 내용이 나온 거를 확인했으면 접점을 찾으시고 접점과 중심을 연결해서 수직이다를 표현하는 게 일단 포인트예요. 그래야 힌트가 보입니다. 안 그려져 있어도. 아시겠죠? 그래서 중심과 접점을 꼭 체크한 다음에 연결해 보시고 수직으로 체크하길 바랍니다. 아시겠지? 이렇게 체크하고 그럼 여기 연결해야지 이렇게.
여기 직각이지. 이렇게 표시하면 직각이 돼서 여기 피타고라스잖아요. 그럼 반지름 x값이 나올까 안 나올까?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체크하면 8 몇이죠? 8 8? 여기 피타고라스 쓰셔야겠죠. 그죠? 그럼 x값 답이 나올 거니까 지금 여기가 8이네요. 여기가 8이고 여기가 8이면 여기가 8이네요. x가 8이고 미안합니다. 여기 길이를 구하는 거야. 여기가 8이야. 여기 x로 잡아놓고 여기 길이 구하고 나머지 길이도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뭐 나머지들은 8, 15, 17 이니까 나머지도 찾을 수 있겠다. 이렇게 피타고라스 찾으시면 되겠다. 그 밑에 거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5예요. 여기 5라고 돼 있고, 그 다음 여기가 3으로 돼 있습니다. 여기가 3. 3으로 돼 있어요. 맞죠? 여기 오면, 자, 친구들아 봐봐. 여기도 5지? 반지름 똑같으니까. 그치? 여기도 5가 됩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가 3이면 여기 몇일까? 4가 되겠지. 맞지? 이해하셨어요? 그럼 여기도 4가 되는데 여기서 원하는 건 뭐냐? 어디서 어디까지 A, B까지 길이니까 답은 8이다. 이렇게 체크해서 여기와 여기 길이는 같다. 왜 직각일 거니까 또 아까처럼 현에 대한 성질과 접선에 대한 성질까지 같이 이용한 거니까 여기가 4고 여기가 4인 건 이해 갔지? 요 길이가 8인 거 이해 가요? 어렵지 않죠. 이렇게 문제 풀 수 있겠다. 한 장 넘어가겠습니다. 한 장 넘어가 봅시다. 자, 3번하고 4번 보겠습니다. 3번 잘 보자. 잘 봐. 당연히 여기랑 여기랑 같을까 안 같을까? 왜? 접한데. 접한 걸 연결했대. 그럼 여기 접점과 연결한 거지? 접점과 연결했어. 그럼 이게 이등변이지, 그지? 이등변이라 했는데 거기서 이 x값을 구하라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68이래요. 그럼 여기도 68이니까 x값 나오겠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떤 성질을 갖고 있는지 알겠지? 오케이. 자, 갑니다. 그 다음 또 하나, 그 옆에 거 문제 보시면 잘 봐. 여기 8이죠? 자, 그럼 여기도 8이 됩니다. 맞죠? 여기도 8이야. 자, 그리고 여기가 9로 돼 있나? 지금 여기가 9로 돼 있나? 여기가 9로 돼 있어. 맞지? 응, 여기가 9야. 그리고 여기 직각이야. 그럼 여기도 X고. 네. 근데 여기도 8이잖아요. 반지름이. 그지? 자, 그럼 여기서까지는 8 더하기 X. 여기 X, 여기 8. 그럼 피타고라스 이용하시면 되겠죠? 그럼 계산하시면 답 나오겠다. 이렇게 체크합니다. 집중하고 계시죠? 어렵지 않아. 또 하나 봐보자. 자, 그 밑에 문제 봐볼게요. 자, 여기서 첫 번째 요각을 구하래. 요각은 구할 수 있지. 왜? 자, 무조건, 자, 봐봐. 중심이지. 접점이지. 둘이 연결했어. 그럼 여기가 직각이라고. 그리고 이렇게 연결하면 직각이고 여기 60도, 60도 똑같아. 둘이 합동이니까. 여기 60도, 여기 30도겠지. 맞아, 맞아. 여기도 30도니까 답은 60도다. 이렇게 이야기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체크한다는 거죠. 그 다음 또 하나는 PA의 길이, 여기의 길이 구하래. 그럼 뭐 1대 2대 루트 3이죠? 맞아, 안 맞아요? 그럼 여기는 그냥 10 루트 3이다. 이렇게 체크하셔도 되겠다는 거죠. 됐어요? 오케이? 자, 좋아요. 자, 그 옆으로 갈게요. 5번, 6번. 자, 이거 별표 한번 칠까요? 5번하고 6번은 별표를 좀 치겠습니다. 6번. 자, 5번 같은 경우에는 잘 봐. 여기 어떻게 되냐면 여기 5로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7로 돼 있습니다. 자, 봅시다. 여기는 8로 돼 있어요. 그럼 자, 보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요놈에서 여기까지 길이, 요놈에서 여기까지 길이가 같다야. 자, 그럼 보자. 자, 여기 기준으로 봤을 때, 자, 접점 체크한다. 접점, 접점, 접점. 세 개 체크했지, 그지? 그럼 이 접점은 여기 기준으로 봤을 때 요놈의 길이와 요놈의 길이 같을까, 안 같을까? 같겠죠? 또 하나, 여기의 길이와 여기의 길이 같을까, 안 같을까? 같겠죠? 자, 그럼 여기 길이가 동그라미면 여기 길이 동그라미겠지. 맞아, 안 맞아요? 자, 여기 길이가 세모면 여기 길이 뭘까요? 세모겠죠. 됐어요? 자, 그리고 우리는 어떤 길이 구하는지 봐볼게요. 어떤 길이를 구하래? 나한테 A, 2의 길이. 다시 말하면 여기서까지. 요 길이를 구하래. 또 하나 그럼 잘 봐. 잘 봐. 집중. 자, 여기 있지. 요거. 여기에서 요거의 길이와, 자, 집중. 요거의 길이는 같을까, 안 같을까? 여기 길이 같겠지? 당연하지. 왜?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을 체크한 거니까요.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같으니까. 같겠지? 오케이, 좋아. 그러면 자, 보자. 잘 봐. 약간 요 길이를 접은 느낌이야. 철사라고 해봐, 이걸. 철사를 여기 딱 잡아서 구부려. 자, 구부려봐. 구부려. 삥 구부려졌겠지? 맞아, 안 맞아? 이해하셨죠? 자, 여기서까지가 철사야. 자, 여기를 구부려봐. 삥 구부려졌겠지? 맞아, 안 맞아? 결론은 이거 더하기 이거가 이거랑 같다는 느낌이 와요, 안 와요? 됐습니까? 다시 이거의 둘레는 이거 더하기 이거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다 잘 봐. 자, 근데 여기서 요거가 같다겠으니까, 아, 나는 7하고 5하고 8을 더해서 2로 나누면 하나가 나올 건데, 철사 하나가 나올 건데, 그게 지금 내가 원하는 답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 답은 7, 5, 8을 더해서 20이니까 20을 절반으로 나누면 10이 되겠죠. 그죠? 답은 10이다. 이렇게 체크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이해하셨어요? 체크 잘 하시고 라스트 문제 또 봐볼게요. 잘 집중. 자, 집중 봅니다. 잘 봐요. 자, 여기에서도 자, 같은 방법들이 있는데, 자, 접점 체크. 자, 원을 좀 그려볼까요, 더? 자, 봅시다. 원을 이렇게 끝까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끝까지 그려진 거 이해 가요? 끝까지 그려지면 잘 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 자, 친구들아 잘 봐봐. 자, 여기에서 이 접점, 여기 접점. 흔히 항상 접점 체크하라 해서 맞아 안 맞아? 자, 접점을 꼭 체크하세요. 꼭. 자, 접점을 체크한 다음에 자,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서 길이가 봐봐. 요 길이와 요 길이 같아요, 안 같아요? 같습니다. 자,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을까 안 같을까? 같겠죠. 왜? 그럼 여기랑 여기가 같고 여기와 여기가 같다는 거 보여요, 안 보여요, 지금? 보이죠? 자, 길이가 나와 있을 겁니다. 하나는 4고 하나는 9예요. 여기가 4고 여기는 9예요. 맞아, 안 맞아요? 그럼 여기가 똑같이 4고 여기는 몇이야? 9가 돼서 여기 길이 13이 되겠죠. 맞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연결해서 수선을 내리면 요 길이 요 길이 같을까 안 같을까? 같겠죠. 여기가 4면 여기도 4니까 여기는 몇이겠어요? 5가 되겠죠. 여기까지 갔어요? 그럼 여기는 13이고 여기는 5니까 5, 12, 13이 답이 나온 거 알고 있고 여기가 12가 되는 거니까 반지름 6이 되고 뭐 우리가 원하는 거를 구할 수 있겠다. 답은 10이었네요. 지름 구하는 거였으니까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접선까지 체크. 숙제는 70쪽까지입니다. 체크.